야. 에라이, 나라도 살아야지 뭐. 뭐야, 너 왜 살아있어?
음. 뭔 소리야?
<laughs> 나는 왜 죽은, 어깨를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 지가 살아 돌아왔더니만 왜 살렸어? 왜, 왜 살렸어는 좀
아, 장난이지, 장난이지. 아, 미안해, 장난이야.
으로 해놨어.
한거도 돼.
그렇네. 왜 나는 계속 영어로만 했을까?
출발은 반장해야 돼.
출발.
출발을 반장해야 돼. 나
근데 난
아, 머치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머치도 브레이크 많이 나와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저런.
아, 딱 맞지.
어떡해.
어떡해. 너무 안타깝다.
좋겠다.
니네 죽기만 해라. <laughs> 지금은 내가
<laughs>
좀, 좀 미끄러진데?
어허, 왜 여기 들어가서 지뢰가 있죠?
얘들아, 삽 찾아, 삽.
와, 어, 야, 저걸로 이제 사람 때려 팰 수도 있겠다. 와.
삽 찾음. 야, 가보실? 가, 가보실? 누구 한 명?
저기는 좀 살짝 위험해 보이네. 싸봐. 가짜야?
진짜.
확인이 돼, 근데 그걸로?
뭐 확인돼. 삽을 치면은 이거 그냥 으, 으르렁 거야, 으르렁.
아.
근데 프로 괜찮, 괜찮은 거 같아?
몰라? 아까 나 못 봤는데, 근데? 프로야 살아있니? 오! 와호! 아핑! 오, 살았다. 유! 오, 씨, 개 놀랬네. <laughs>
우리 랜드 갈 거예요, 랜드.
오케이.
랜드가 맛있거든요.
근데 거기
일식이네요. 타, 아, 알아서 사세요.
있냐?
거인인데 뛰어야 되는데 뒤 거인 있어서 잠깐 들어온 거야. 거인 갈 때까지만 기다리자.
시작할 때 나오냐, 이게?
일식이라서 아침부터 밖에 안 가서 너무.
이게 뭐? 어, 저기. 아.
아, 일식이, 일식이라서 템 가족이 힘들 텐데. 괜찮나, 무랑이?
길 모르는데? 예, 코일헤드가 있는데 어떡하죠?
코일헤드가 있어? 그래서?
어.
어, 어, 저기 안에 있던데? 저 이상한 뭐.
어, 코일헤드. 아, 씨.
아, 미치!
아, 난, 참- 난, 아, 난, 어, 난 개 싫어.
아.
일단 내가, 내가 보고 있을 때 가봐. 캐하고 있어. 내가 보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가보인 듯?
코일헤드 이쪽으로 좀 끌고 와도 되겠지? 글로 가는데.
어.
왜 죽었음?
뭐야, 나 왜 죽었음?
난 보지 말아볼래? 난 도렐레랑 좀
야, 개.
쟤 눈치는 봐. 있다. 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쟤를, 쟤는 참아야 되긴
와, 와, 징그러워.
잡아.
아, 씨, 나 지금 피 없다, 지금. 아, 너무 많이 맞았어. 왜 죽었냐?
얘, 얘 죽었는데?
아, 일단 물건 두고 일단, 일단 좀 옮기자, 일단.
알까기.
에, 하이, 하이, 뭔 소리야, 일단. 나는, 나 물건만 일단 먼저 옮겨두고. 했는데. 어허, 위험한 게 있어요. 아, 이, 아.
뭐야? 넌, 넌, 넌 왜 죽은 거야?
나 벌, 벌한테 쏘여가지고.
너무
벌한테 쏘여 죽은 건 뭐야?
아, 늦었지만 한번 출발해볼까? 뭐야?
그, 너가 사고 수습하는 동안 우리는 사고가 났어.
응? <laughs> 이게 무슨 소리니? 물랑이 죽었니?
어어, 바로 눈앞에서 죽었거든. 이네. 이거 보여? 야, 뭔, 뭔가, 뭔가 대롱대롱 달려있는 거 보여? 이 문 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바로 찍혔거든.
아이, 설마 함정에 걸렸구나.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있으면 솔직히 못 볼만해.
아, 근데 솔직히.
봤네?
안녕? 아니, 내가 끼었어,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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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마다. 어,
어? 아니, 잠깐만, 저 부금은? 어?
못 참아, 이거?
만지지 마!
이걸 참아? 이걸 참아?
야, 이거 참아?
어?
우와!
아니.
구라야.
그냥 만지지마 누르고 그냥 화력이 폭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엔딩이었을 텐데.
아.
어차피 망했는데 타이탄 한번 그냥 가.
아, 좋은데?
<laughs>
나쁘지 않다.
그냥 한번 가.
그냥 우리 잃을 거 없다, 우리 그냥. 어.
여기 직진하면 터렛 있다. 조심해라.
걱정 마. 죽으면 돼.
<laughs> 어차피 잃을 거 없어.
어차피 이거 깨도 죽는 건 마- 매한가지긴 해.
어.
얘들아, 거미 있다, 거미.
거미는 좀.
얘들아, 나 방금 브레켄에 눈 마주친 것 같아. 여기서 브레켄이 나 반, 반겨줬어.
어, 거미줄도 있네. 네.
그래야. 반겨줬는데?
에이.
아!
여기서 섬광탄을?
오씨, 와! 으!
쟤 맞았네?
나 안 맞았는데?
그치.
어떡해.
어떡해.
난 차라리 살겠다. 야. 에라이, 나라도 살아야지 뭐. 뭐야, 너 왜 살아있어?
음, 뭔 소리야?
<laughs> 난 왜 죽은, 어깨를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 지가 살아 돌아왔더니만 왜 살렸어? 왜, 왜 살렸어는 좀,
아, 장난이지, 장난이지. 아, 미안해. 장난이야. 진짜겠냐고.
와, 놀. 에, 우리 같이 한번 신작 다이브 해보실?
뭐?
어때? 이거 다이브 할래?
아이, 에이, 제가,
나는, 나는 간다.
제가, 몽롱단들 잘 가라. 내가 없던 시대에 태어난 범부들이요. 그렇게 한 명이 또 죽음을 택했구나. 에?
음.
에라이, 조졌네, 이거?
아, 안 돼.
아,
와,
와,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총살.
아쉽다.
혼자서, 혼자서.